네, 안녕하세요. 골프란입니다. 아, 지금 태국의 파인하우스 뒷골프장에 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 태국 현지 그 LPGA 선수를 만났어요. 숏게임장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다 얘기하다 보니까 9홀을 같이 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같이 치는데, 이 오늘 일요일이라 카트도 없고 구루마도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Hey, new อยู่ที่ไหน 캐디 new อยู่ที่ไหน 와. 아. พูดไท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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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 ที่พูดไทยอะไรนะ
รถลาก รถลาก
아, รถลาก 아, รถลากไม่มี
ไม่
รถลากไม่มี
นี่ That's your
โอเคแล้ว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Thailand.
Thailand professional จริงๆ ว้า นี่ทุกคนได้เยอะๆ ดูนะ คาคาคานะคาคานะ คาคานะ 아, คาคานะ
ฮะ คัสคานา อ๋อ คัสคานา What is it คืออะไร คัสคานา
เอ้ย อะไรอะไรก็ได้
อ๋อ Welcome to Thailand.
어.
Play golf at here. Very fun.
아, 아시죠? 이건 영어니까. 네, 뭐, 태국에 놀러 오세요. 매일 즐겁다 아마 것 같아요. 저는 영어는 잘 못하는데. <laughs> 네, 오늘 같이 칠 스카이고 나이는 อายุเท่าไหร่คะ
22.
22.
22.
프로페셔널 เมื่อไหร่
I turned pro when I was 18 years old.
18?
18.
อ๋อ 4 ปีก็ 아, 4 ปี 4년 전에 프로가 KLPGA 프로가 됐어요.
ก็ 4 ปี 4 ปี
아.
4 ปี Play in Thai LPGA.
오케이.
Thai LPGA Golf Tour.
오케이.
Lady Thailand Tour.
어, lady. พรุ่ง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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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너먼트.
อ๋อพรุ่งนี้ Tournament.
어.
Tuesday to Friday.
와.
Yeah, Tuesday to Friday. And tomorrow I will go to Grand Prix Golf Club.
아.
Yes.
그랑프리.
Grand Prix Golf Club is 2 hours from here.
아. ไปไหน
ไปกาญจนบุรี Yes.
아, 깐차나부리. 깐차나부리 그랑프리 토너먼트.
Grand Prix tournament. Yes.
오케이. 예.
Grand Prix Golf Club is very beautiful.
아, 칸차나부리에 있는 골프장에서 그랑프리 대회를 토너먼트 참가한대. 야, 골프란 행운입니다, 오늘.
Yes.
그리고 이 친구는 오늘 같이 치는데 연습생 프로 지망생인데,
My students.
학생이고 6년 됐대. 6년 반. 6년 반 정도. 아, 골프 ตีกอล์ฟ 6ปีครึ่ง 6ปีครึ่ง 오케이. 6년 됐대요. 와. 오늘은 저는 근데 아, Thailand.
Granny is coming.
Wow. 보이세요? 안 돼. 야, 일로 안 와. 일로 안 와. 일로 안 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 아빠 일해야 돼. 빨리. 빨리. 지금 시간 없어. 늦었어, 이 새끼야. 아하. 아? 와? 와? 아. 안녕하세요. 보이시나? 이게 이렇게. 아하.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골프라입니다. 태국에 5월 말쯤에 갔다가 어저께 그저께 왔어요. 와서 가기 전에 부동산 매매계약서를 쓴 게 있는데 좀 계약이 복잡한 거라 골프란 직업이 뭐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도 이제 좀 있을 거고, 어떻게 저 사람은 1년 내내 어떻게 맨 골프만 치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골프를 1년 내내 칠 수 있는 직업이죠, 제가. 저는 금수저도 아니고 정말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 평범한 사람이 뭐 해외여행 다니고 골프 치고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그게 맞나 지금? 이 방송 컨셉하고? 왜 차를 왜 가게 앞에다 대놓고 안 빼는데요. 내가 빼지 뭐. 주객이 전도다. 주객이 전도. 상속을 받으신 물건인데 또 대출금 또 말소는 안 해놔가지고 말소 위임장하고 소유권 이전 위임장 도장 받아야 돼요. 도장 받아야 되고, 혹시 이러다 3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지금 오실 때가 됐거든요. 갑자기 손님이 오면 유튜브 방송은 잠시 접고 손님 응대하고 그 뒤에 좀 할게요. 아직 시간이 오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앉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조금 만나야 뭐 윤송님은 이걸 갖고 있으니까 이거 갖고 신고서 가서 내시면 될 것 같아요.
뭐요?
양도소득세 신고할 때.
예, 뭐를 주실 건데요, 저를?
지금 요거 취등록세 누가 내신 거예요?
제가 냈어요.
그러면 이거는 받으시면 돼요, 이제는. 아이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내일 이제 법무사 와서 소유권 이전하고 말소하고 소유권 이전하면 끝이에요. 제가 근데 이거 말을 태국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다시. 제가 이렇게 부동산을 하면서 짬짬이 운동도 하고 태국 여행을 가는데, 사실 태국 골프 여행을 겨울에만 갔어요. 여기가 추우니까 운동을 못해서. 근데 요번에 5월 말에 가서 6월 달에 갔다 지금 온 건데, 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한국 골프장 정말 가기가 싫은 것도 있어요. 솔직한 얘기로. 너무 비싸고 너무 기분이 나빠요. 자꾸 가면 갈수록. 그리고 지금 한 가지 예를 들으면 제가 그냥 경험한 겁니다. 경험한 거. 우리나라는 뭐 캐디들이 진행을 엄청 푸시를 해가지고 빼잖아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빼는데, 막 빼가지고 9홀 끝났는데 40분 기다려야 된대요. 40분. 40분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또 카트를 충전한다고 해서 그냥 저희 다 의자도 없는데 땡볕에서 내려놓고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같이 간 분들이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조금 그래도 편한 분들이 아니어가지고, 야, 길바닥에서 서로 멀뚱멀뚱 서 있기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늘집에 가서 먹었죠. 네, 많이 비싸게 나왔고, 그러니까 먹기 싫은 거를 억지로 비싼 돈 주고 먹으니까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좋을 리가 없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골프장이 전국에서 식음료, 그러니까 그늘집 매출 1위 하는 골프장이더라고요. 1위 하는 골프장. 그러니까 야비한 짓거리를 하는 거죠.
근데 더 웃긴 건 거기는 뭐 위탁 운영도 아니고 오너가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폭리랑 뭐 사람들 돈을 뜯어서 골프장을 지금 2개인가 3개를 더 샀어요. 그러면서 그 비자금 모으려고 한 내가 알기로는 아들이 40대, 30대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들하고 아들이 사장이고 아버지가 오너인데 아들이 횡령으로 징역 갔죠. 징역 갔다가 지금 나왔을 거예요. 나왔는데, 그러니까 지금 한국 골프장들이 다 그래요. 예, 뭐 돈들에 환장해가지고 뭐 골퍼들을 손님으로 보지 않고 그냥 하나의 돈으로 보기 때문에, 예, 정말 가면 갈수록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예. 그럼 또 제가 뭐 이런 얘기하면 그러면 한국 골프장 가지 마라, 뭐 이렇게 외국 나가서 치면 되지 않냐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또 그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은 굳이 또 제 영상을 보시지 않으면 되고 댓글을 안 달으면 되는데 굳이 또 다는 이유는 뭐예요? 이렇게 말을 누군가는 해야 된다라는 거죠. 할 말이 있으면. 그래서 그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시면 그런 카트의 관리 부실, 예, 심각합니다. 예, 카트가 사면 한 석 달 돌리면 그 차 카트 값이 나오고요. 카트 한 대당 한 달에 한 1,800만 원 정도의 순이익이 생긴다는, 예, 기사가 있습니다. 기사가. 예, 한 달에 한 1,800만 원씩 남는데요. 순수이익이. 그러니까 이렇게 뜯어먹고 저렇게 뜯어먹고 그린피 올리려고 뭐 안전장치는 소홀히 하고, 그러니 정말 한국은 좀 골프 치면 칠수록 기분이 안 좋죠. 또 캐디가 진행이 1등이라는데 그 맞는 말인데, 이 앞에 있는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이 새끼들이 매출을 올리려고 진행을 빼는 건지 진짜 뭐 손님을 위해서 빨리 푸시를 하는 건지 애매모호합니다. 그렇다고 그걸 뭐 캐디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우에서 그렇게 교육을 하겠죠. 야, 빨리 빼가지고 나인홀에 이빠이 밀리게 해놓고 팔아먹자. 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지금. 그 사람들의 이렇게 뭐 자질들을 보면 장사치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골프장 뭐 경영자라는 소리를 하기도 싫어요. 물론 잘 하는 데도 있죠, 양심적으로. 근데 지금 한국의 public 골프장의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국에 가서 골프를 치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힐링하고 오는 것 같아요. 그냥 여유롭게 공도 치고 대우받고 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당장은 이제 기름값이 너무 비싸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비행기 값이 좀 비싼데 좀 풀렸거든요. 그러니까 좀 가격도 내려갈 건데 요새 뭐 기름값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뭐 코로나 이런 제재는 없어요. 그냥 격리도 없이 그냥 갔다 오시면 됩니다.
Lady first.
Lady first. 오케이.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와.
อุ้ย
ไม่โต
ไม่น่าถึงไม่น่าถึง
아. Wow! Nice! 와, เก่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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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จริง 와. Good shot! 오, เก่งจังเลย
감사합니다. <laughs> ได้ก็
<laughs> 오.
예.
เก่งมาก <laughs> Beautiful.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응?
สวย สวย.
Beautiful.
오케이. 아.
Beautiful Korea คืออะไร Beautiful Korea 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
아. Beautiful. 아, 한국 아름다워요.
하고 아름 하고 아름 다워요.
아, 다워요. 오케이, 한국 아름다워요. 네.
เออไปไปไป가자 가자 가자.
<laughs>
อะไรวะ 가자 가자.
바이바이. 네. 네. Wow.
아, 이번에 처음으로 여름에 골프를 치러 와봤는데 뭐 생각보다 뭐 그렇게 더 겨울보다 더 덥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네. 올만해요, 여름 골프.